자, 지금 시간이 2022년 4월 28일 목요일 오전 9시 8분. 곱버스 월봉 뭐 상단선 위에서 버텨주기만 해도 고맙죠. 예, 감사할 따름입니다. 주봉 아무 일 없고요. 일봉 <laughs> 전 저가 깼어요. 매수가는 2665원, 예, 2645원. 만약에 일봉을 통해서 매수 전략을 가져간다면 이 두 가격을 고려하셔야 되고요. 오늘 목표가는 2730원 정도 됩니다. 타이거 월봉 감사합니다. 예, 주봉 별일 없고요. 일봉 저가 깨졌죠? 예, 매수가는 2785원, 그 다음에 2765원 두 개가 가능하고요. 예, 목표가는 2855원 정도까지 보입니다. 일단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월봉 어디서 끝내나. 지금은 뭐 일봉 흐름을 보고 좌지우지 될 정도의 상황은 아닌 것 같기 때문에, 예, 그냥 지켜본다. 개인 823억 매수하고 있고 기관 173억, 외국인 173억, 기관 677억 매도 중이고 외국인이 선물을 2075억이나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위클리 콜을 개인이 사고 있는 걸로 봐서는 나쁘지 않은 흐름이에요. 그래서 일단 보유해본다. 계속. 그리고 내일까지 종가가 2755원을 넘는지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